안녕하십니까. 여기에 이런 문자가 있습니다. 이것은 얼음빙이에요. 빙, 얼음빙. 부수도 얼음빙이죠. 빙. 그러면 여기에서 파생되는 한자들이 있네요. 이런 한자들이 있네요. 이것은 기운기가 되겠죠. 기운기, 기운기. 그리고 이것은 나아가다 전이죠. 나아가다 전. 그리고 이것은 밥손 또는 벼슬 이름 찬이에요. 찬. 그래서 예시로는 이게 있습니다. 살찬이 있어요. 살찬. 살찬. 신라시대의 열일곱 등급 관계 중에서 여덟 번째 등급인 사찬의 다른 의미예요. 사찬. 여덟 번째 등급입니다. 여덟 번째. 여기에 이러한 문자가 있지요. 이것은 차다한이에요. 차다한. 차다한. 부수는 진면이 되죠. 진. 그래서 이런 문자가 있습니다. 틈새하죠. 틈새하. 즉 부수자인 진면에 포함된 틈새하를 빼면 얼음빙이 남는다는 것이죠. 예시로는 한로가 있어. 한로. 이십사 절기 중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일곱 번째. 그러면 차다한에서 파생된 한자를 보겠습니다. 사람인이 부과되어 있어요. 사람이 촌스럽다 한이에요. 촌스럽다 한. 삼수변이 부과되어 있네요. 차다한. 그리고 풀초가 부과되어 있습니다. 꽈리한이에요. 꽈리한. 벌레회가 부과되어 있어요. 지렁이한. 말마가 부과되어 있습니다. 말이 많다 한이에요. 한. 다 한으로 파생이 됩니다. 여기에 이러한 문자가 있습니다. 이것은 업신여기다 빙, 성시풍이에요. 업신여기다 빙, 성시풍. 그래서 부스는 말마가 되고 예시로는 빙기죠. 빙기, 빙기. 업신여기는 기운, 즉 뽐내는 기운입니다. 뽐내는 기운. 그리고 예시로는 풍이가 있죠. 이것은 하백을 달리 이르는 말입니다. 하백. 그러면 업신여기다 빙에서 파생된 한자를 보겠습니다. 다섯 개가 제시되어 있네요. 마음심입니다.
그 다음에 되어 있어요.
안석괴가 부과되면 기대다 빙이에요. 빙자라는 게 있죠. 빙자. 남의 힘을 빌려서 의지함. 그리고 안석괴가 부과되어 이것도 기대다 빙이에요. 기대다 빙. 이런 자와 동일한 한자가 되죠. 기대다 빙. 물수가 포함되어 있어요. 물수가 부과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소리 빙, 물소리 팽이 돼요. 팽.
그 다음에 고읍이 부과되어 있어요. 나라 이름 풍입니다. 풍. 그리고 세조가 부과되어 있습니다. 기러기 홍이에요. 기러기 홍. 지금까지 업신여기다 빙에서 파생된 한자 다섯 개를 제시했습니다. 저서 목록이에요. 급수한자 총정리, 표음한자 원리, 표음한자 해례입니다. 한자의 표음 문자와 해례 구독 부탁드리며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